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주말 이제 시작인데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지금 crypto 시장 여전히 정말 실망할 겨를도 환호할 겨를도 없이 하여튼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방송을 준비를 하고 또 이제 녹화를 시작하는 이 시간에도 정말 차트는 바쁘게 움직이고 있네요. 아무튼 현재 crypto 시장에 대해서 지금 이렇다 할 정확한 어떤 스탠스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각계에서는 좀 다양한 형태의 뉴스들이 나오고 있고, 또 분명히 이런 때일수록 뉴스나 정보들이 또 혼재되어 있고 너무 많은 뉴스가 나오다 보니까 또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 상황에서 우리들이 궁금해하는 것들, 또 보고 싶은 것들, 이런 것들 좀 정확하게 한번 또 되짚어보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시장은 이렇다 할 어떤 설명이 좀 필요하기가 어려운 <laughs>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이고, 루나클래식도 현재 다시 또 막 상승선을 그리다가 잔잔한 뉴스 하나에 또 상승선을 그리다가 또 다시 또 내려가기도 하고, 아무튼 어쨌든 계속 보합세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페깅에 관련된 기대감과 실망감이 계속 좀 공존하는 그런 상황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무튼 차트는 어쨌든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볼 수 있는 그런 지표 중에서 가장 늦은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것들보다 우리가 앞서서 뉴스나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좀 더 근본적으로 보는 게 맞겠다 싶어서 이렇게 한번 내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중에서 또 최근에 또 많이 올려주셨는데, 지금 루나클래식 유가증권이 아니다 이렇게 하면서 어제 그 홍콩에 지금 루나클래식을 이야기하고 했던 그 도미넘이라는 사람이 계속해서 지금 관심을 받고 하니까 다른 데 뉴스를 긁어가지고 자기 블로그나 이런 데 올리면서 이런 뉴스가 지금 저희 사이트에, 저희 지금 이 카페에도 요 글을 올려주셨는데, 최근 한국 법원 판결에 따르면 테라클래식은 유가증권이 아니다, 이렇게 딱 그냥 정답이 나온 것 같은 이런 뉴스가 있어서 이렇게 봤는데 이거 우리나라 분명히 우리나라 뉴스였겠죠. 우리나라 뉴스인데 지금 이 사람은 지금 해외에서 이 뉴스를 다시 퍼뜨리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게 그쵸, 이런 거는 왜 이런 뉴스가 나오고 이게 어디서부터 시작된 뉴스인지 알아보는 게 중요하겠죠. 여기 보면은 인용구를 보면은 오늘 일요신문 보도에 따르면은 서울 남부지방법원은 16일 루나클래식을 뭐 자본시장법의 규제를 받는 금융투자 상품으로 보기 어렵다고 판결을 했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네, 11월 15일 날 판결했고 뭐 했는데 지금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내용 일단 일요신문에 이런 뉴스가 나왔다고 하니까 일요신문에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루나 증권 이렇게 해서 찾아봤는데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그런 내용은 없고 예전에 특히 뭐 6월 16일 이 사람이 올렸던 6월 16일 날 뉴스에는 더더욱이 그런 뉴스가 없고 이전에 이 차이코퍼레이션 신현성 대표가 루나 증권 아니다라고 자기가 이제 증언을 하는 거죠. 증권 아니니까 뭐 자기 고소한 거에 대해서 예, 거기서 이제 자기 주장을 펼치는 중에 루나가 증권이 아니다라는 멘트가 한번 나왔던 거고 그 이외에는 그런 뉴스는 없습니다. 일단은 일요신문 여기 이 도미넘이 이야기하고 있는 일요신문에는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뉴스 전체 뉴스에 그런 내용이 있나 해서 또 찾아봤더니 네, 요건 이제 뭐 좀 최근 뉴스고 이게 도미넘이 이제 자기 블로그에다 올린 글이에요. 올린 글인데 이 글을 보고 저도 찾아봤죠. 근데 일요신문에는 그런 내용이 없고 제목만 봤을 때 뉴스원 여기에 보니까 미국 법원도 권도형 재판서 테라 루나 증권성 검토. 네, 이거는 오히려 좀 반대되는 뉴스죠. 이 내용이 뭐냐면은 앞서 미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지난 2월 테라루나 사태를 일으킨 테라폼랩스와 권도형 테라폼랩스 대표를 사기 혐의로 기소했다. 권 대표 측은 테라 및 루나는 증권에 해당하지 않는다며 법원에 소송 기각을 요청한 상태다. 이거는 증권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한 거는 뭐 테라폼랩스랑 권도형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없는 뉴스입니다. 그리고 정확한 내용은 테라루나 사태의 국내 첫 재판은 오는 7월 10일 날 열립니다. 네, 며칠 안 남았죠. 7월 10일 날 국내에서는 테라루나 관련된 뉴스가 재판이 처음 열리게 됩니다. 재판이 열린다는 거지 뭐 판결이 난다는 게 아닙니다. 재판이 그냥 열리는 거고.
네. 그러니까 이런 뉴스는 네, 좀 이렇게 해외 뉴스를 또 이 사람이 한국말 잘 모를 테니까 이렇게 한국 뉴스를 보다 보니까 한국 뉴스를 간절하게 보고 싶었는데 뭐 번역기 돌리고 어떻게 봤는데 이제 오해가 많이 생긴 거겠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그런 뉴스가 그런 비슷한 게 뭐가 있을까 해서 저도 열심히 찾아봤는데 없습니다. 테라루나 사건 주임검사, 투자 계약 증권 규제 넓혀 코인 시세 조종 처벌해야 된다. 이거는 이제 뭐 증권이든 아니든 상관없다. 이렇게 코인의 어떤 시세를 움직이는 사람이 있다라면은 그것은 강력하게 처벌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뭐 당연히 그건 처벌을 해야겠죠. 그런 정황이 밝혀졌다면은 그게 뭐 코인 아니라 뭐라도 그건 처벌을 받아야겠죠. 증권이든 증권이 아니든 그거는 상관없이 이런 시세 조작 처벌 받아야 된다. 그 뉴스입니다. 그런 내용들이랑 현재 뭐 우리나라 국내 시장에서는 비트코인, 현재 crypto 시장의 가장 핫 이슈죠. 블랙록 현물 ETF 승인 여부 최대 관심. 블랙록뿐만 아니고 지금 블랙록을 위시로 해서 지금 대형 그런 금융기업들이 뛰어들고 있다라는 뉴스입니다. 현재 뭐 crypto 시장 뭐 저보다 더 잘 아실 테니까 이런 내용들은 나는 요 정도 내용이라는 거. 현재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이런 뉴스가 있는데 이 뉴스는 조금 잘못된 뉴스다라는 거 전달을 해드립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다른 뉴스 또 같이 보셔야죠. 네, 요거 한번 보시죠. 다른 것들보다도 가장 좀 의미 있고 현재 우리가 좀 집중해 봐야 될 그런 뉴스라고 생각이 돼서 요거를 좀 같이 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내용도 내용이지만은 여기에 대해서 좀 인사이트를 좀 같이 나눴으면 좋겠어요. 루나클래식 repegging 언제 될까요? repegging이 도대체 뭐 어떻게 하면 될까요? repegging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 뭐 사람들 질문이 많죠. 지금 커뮤니티 내에서도 여기에 대해서 소각하면 repegging이 될까요? 뭐 0.2달러로 하면은 repegging이 될까요? 인도 돈으로 repegging하면 될까요? 뭐 다양한 의견들이 많잖아요. 사실 정답은 있습니다. 제가 그 정답은 요거 내용 보고 같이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여러분들이 원하는 답이 아닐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탈중앙화된 외환 블록체인, 외환 블록체인입니다. 네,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볼게요. 이게 내용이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좀 바라보는 이 현재 루나클래식, 아니 블록체인 전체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아무튼 인사이트를 바꿔주는 그러한 글일 수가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테라의 native stable coin, 많이 들어본 단어들인데 이걸 다 조합을 해놓으니까 좀 새로운 단어죠. 네, 분명히 우리가 최근에 잘 쓰지 않던 단어입니다. 검증인을 통해 테라 클래식 코인을 staking 했는데 루나 클래식과 USTC를 뱉어내셨나요? 하지만 추가로 받은 21개의 코인에 대해서도 주의를 기울이셨나요? 그러니까 네. 루나클래식 내에는 21개의 스테이블 코인이 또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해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셨지만 테라를 만든 원도형의 비전을 이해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건 자기 생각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Staking을 통해 불로소득을 얻는 것도 좋지만 그 사용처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Ecosystem 이야기하는 거겠죠. 테라를 처음부터 지켜보셨다면은 커뮤니티 구성원들이 우리에겐 유틸리티가 필요해 라고 외치는 것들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들으셨죠. 일부는 유틸리티가 무엇인지 완전히 이해하고 있고 일부는 아직도 배우는 중입니다. 뭐 유틸리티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도 당연히 많죠. 그리고 유틸리티가 중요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다른 암호화폐와 마찬가지로 유틸리티 코인이 왜 존재할까요? 단순히 사람들이 pump and dump 하거나, 그러니까 이제 시세 차익, 예, pump and dump를 하거나 시세 차익 거래를 할 수 있는 거래용 코인에 불과한 것일까요? 실제로 사용 사례에 코인을 사용할 수 있다면 더 유익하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청구서를 지불하거나 식료품을 구매하거나 심지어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송금하는 것까지. 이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계속 볼게요. 이게 제법 의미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거 잘 들어보시면은 여러분들의 생각의 틀이 좀 깨질 수 있습니다. 가치 창출. 네. Creating value. 가치 창출. 이 수준에서 테라 클래식에 합류할 수 있었던 것은 행운이었지만 테라가 남겨진 상태는 안타까웠습니다. 현재 루나클래식 상태죠. 네, depegging 되고 나서 현재 상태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테라 블록체인을 파괴된 도시라고 생각해 봅시다. 현재 루나클래식. 기존 주민들은 모두 새로운 도시로 떠났고 새로운 주민들은 모두가 가진 자원들을 도시를 재건하기 위해 이주했습니다. 네, 재건을 위해 가장 중점을 두는 것은 경제입니다. 기초를 다지고 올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가치를 창출하고 더 나은 경제를 구축할 수 있을까요? 네트워킹, 사용 사례, 실제 사용 사례 제공, 뭐 소득 창출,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람들이 우리 통화를 사용할 수 있는 인센티브를 만드는 것입니다. 네, 이게 거의 핵심입니다. 네, 이게 거의 핵심입니다. 핵심.
사람들이 우리 통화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게 핵심입니다. 요 말을 저도 가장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요 말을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테라의 과거 생태계. 테라의 과거 생태계는 여러 가지 이유로 상위 10개 통화 중에 하나였습니다. 주로 차이 결제와 같은 글로벌 사용 사례를 제공했기 때문에 이것이 UST의 세일즈 포인트였습니다. 테라가 DeFi 네트워크에 가져다 준 가치 때문에 전 세계의 많은 기업과 프로토콜이 테라 네트워크에 합류했고 그 흐름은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권도형의 비전은 시대를 훨씬 앞선 것이었습니다. 동의하는 분들도 있고 동의하지 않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현재를 돌이켜보면은 블록체인에 존재했던 것의 4분의 1밖에 되지 않을 것입니다. 블록체인이 완전히 탈중앙화된 지금 우리 모두는 이 체인을 재건하기 위해 어떻게 협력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 이 테라 생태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뭐 조금만 보도록 하죠. 그리고 비전. 4번 비전. 네, 처음에 언급했던 21개의 테라 기본 스테이블 코인을 기억하시나요? 테라 클래식에는 이러한 코인들이 보상과 교환 가능한 자산으로 블록체인에 통합되어 있습니다. 저의 비전은 이 블록체인을 탈중앙화된 외환 체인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다음은 저희가 이용할 수 있는 코인 목록입니다. 라고 하면서 지금 루나클래식 그리고 USTC 그리고 그 밑으로 AUTC 이렇게 AUTC, CATC 하면서 이제 각 나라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각 나라별 그런 스테이블 코인이죠. 한국도 있고 일본도 있고 최근에 문제가 생겼던 말레이시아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거버넌스 토큰인 루나클래식을 제외하고 각 코인은 한 국가의 통화를 나타냅니다. 현재 전 세계 동서양에서 암호화폐가 대량으로 채택되고 있는 상황을 고려할 때 우리 체인에서 이러한 코인의 가치를 부여하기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테라폼랩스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 중 진전을 방해할 수 있는 코인이 꽤 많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때가 되면 그 주제를 따로 다룰 것입니다.
이 세계가 이 코인을 채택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국이 KRTC를 채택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본이 JPTC를 채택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항상 코인을 뒷받침할 수 있는 담보풀을 구축하는 재단에서 시작됩니다. 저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쌓아가는 것을 믿습니다. 외부의 도움을 구하기 전에 우리 스스로 먼저 고쳐야 합니다. 어느 때보다도 탈중앙화된 화폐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네. 권도형의 말을 인용을 했다고 합니다. 안에서부터 쌓아간다는 말은 우리, 그러니까 on-chain, 우리 on-chain에서부터 이런 것들을 먼저 구축을 하고 점점 이것을 확장해 나갈 때 뭐 CEX가 됐던 뭐 당연히 이런 ecosystem이나 아니면 다른 코스모스 체인들도 여기에 다 참여를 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먼저 바뀌고 우리가 먼저 이것을 사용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탈중앙화 외환 블록체인. 우리는 앞에서 긴 여정이 남아있지만 충분히 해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얼마나 오래 걸릴지는 우리의 근면함과 혁신에 달려 있습니다. 제품보다는 가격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 잘못된 사고방식입니다. 놀라운 제품을 만들면 자연스럽게 가격에 반영될 것입니다. 이는 사람들이 여러분의 화폐를 채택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저는 루나클래식이 조만간 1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하신다면 우량 코인에 투자하는 것이 더 낫다고 말씀드리는 많은 분들 중 한 명이 될 것입니다. 돈을 벌려면 돈을 써야 합니다. 커뮤니티 풀에 돈이 있다면 사용해야 합니다. 커뮤니티 풀을 비우라는 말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인색할 수도 없습니다. 커뮤니티 풀의 일부를 경제를 창출할 수 있는 곳에 할당해야 합니다. 이것이 블록체인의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성장은 무한합니다. 올바른 발걸음을 내딛고 결국에 전체 코스모스 네트워크를 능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는 저도 사실 뭐 처음에 한 번 읽고 이해가 된 건 아니고 몇 번 계속 읽고 또 그 전부터 좀 어렴풋하게 생각하고 있던 그런 내용들을 좀 더 구체화하다 보니까 아, 이런 내용이 그런 내용이구나, 또 그렇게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최근에 지금 루나클래식 가장 큰 흐름이라고 이야기했던 마케팅, 글로벌 마케팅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과도 또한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현재 제가 아까 뭐 루나클래식 repegging하는 방법, repegging 언제 될까요? Repegging 뭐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요? 뭐 얼마에 repegging을 해야 될까요? 이런 이야기 되게 많이 나오고 거기에 대해서 실제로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실 지금 루나클래식 repegging 하는 거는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1달러, 그냥 루나클래식 USTC 그리고 루나클래식 다시 pegging 시키면 돼요. 그러면 그냥 프로그램 그냥 소스 코드 몇 개만 변경하면은 그냥 다시 repegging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걸 사람들이 다시 depegging이 안 되는 게, 다시 pegging이 깨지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USTC가 1달러를 유지하는 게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지금 당장 그거를 실행을 한다라면은 다시 깨지겠죠. 지금 그 전과 똑같은 상황이 또 벌어지겠죠. 그러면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실 이전에도 이야기를 했는데 루나클래식은 <laughs> 루나클래식 1달러, USTC가 1달러랑 루나클래식이랑 같은 금액이다. 이것은 뭐 USTC는 1달러가 맞다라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pegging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절대 깨지지 않는다라고 믿음을 가지고 있고 사람들이 그 믿음을 가지고 거래를 하기 시작하면은 그거는 pegging이 끝까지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이게 뭐 USTC 그 루나클래식 repegging을 하는 방법입니다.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너무 뭐 간단하고 아 그런 원론적인 얘기 왜 하냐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 이야기가 정말 핵심이고 정말 어떻게 보면 또 비밀입니다. 비밀이고 이거를 공공연하게 이야기를 하는 게 사실 좀 민망한 부분이어서 그렇지, 아니면은 이게 너무 구체적인 얘기고 너무 당연한 이야기여서, 아니면은 네, 너무 뭐 공공연한 이야기여서 이게 이야기되지 공론화되지 못하고 있는 것 뿐이지 사실은 그뿐입니다. 뭐 달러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원화도 마찬가지. 원화나 이런 건 좀 다를 수 있겠지만은 현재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신뢰를 얻고 있는 US 달러도 마찬가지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에 대한 가치를 사람들이 인정하고 더 나은 가치를 계속 사람들이 인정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하는 금액들이, 비용들이 지불되어지고 사람들이 그 가치를 구매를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뭐 루나클래식도 결코 다르지가 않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인정하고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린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제 생각, 여기 지금 렉스가 이야기하는 제 생각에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람들이 우리 통화를 사용할 수 있는 인센티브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죠?
루나클래식을 사니까, 아니 루나클래식을 사서 그것을 staking 하니까 이렇게 이자를 많이 주네. 은행 이자랑은 비교가 안 되는 이런 이자를 계속 주네. 뭐 이런 게 되네. 계속 가격이 올라가네. 이런 모두가 가치를 인정하네. 이런 것들이 이제 인정이 되니까 거기에 대한 지금까지의 그런 루나클래식의 성공이 있었던 건데, 그것들을 다시 할 수 있으면 되는 건데, 그거를 하려면은 거기에 필요한 많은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필요한 이런 환경들, 그리고 그만큼 이것을 사용하는 유저들, 투자자들, 이런 환경들이 필요한 거죠. 네, 아무튼 저도 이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뭐 모르겠습니다. 이걸 제가 제 구독자들이나 이제 보시는 분들이 얼마 되지 않으니까 이런 이야기도 사실 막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 이야기를 뭐 정말 제가 어디 뭐 강연을 한다거나 정말 정말 많은 이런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분들의 채널에서 이런 이야기를 한다라면은 실없는 사람처럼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사실 진짜 화폐의 어떤 알고리즘이고 화폐의 어떤 기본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너무 기본적인 이야기를 해서 이게 좀 우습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게 진실이라는 거, 그리고 이게 현재 루나클래식의 비밀이고 루나클래식이 리페깅 될 수 있는 그런 비밀이라는 것들을 한번 이야기를 해봅니다. 네, 아무튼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뭐 어떤 다른 의견 있으시면은 당연히 또 댓글 달아주시는 거 너무 환영하고, 또 다른 좋은 방법, 또 다른 체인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방법, 다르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방법들, 이런 것들이 있다면은 또 함께 해주시면은 같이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air100이었습니다.